수술 기계 익히기, 수술 전 물품 준비하기.
안녕하세요. 경복대 학생 여러분, 의료미용학과 교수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수술 전 물품 준비에 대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수술에 있어서 수술실 환경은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환경에 대한 이해와 준비사항이 학습되지 않았을 경우 환자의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응급상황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수술실에 필요한 수술 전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시간에 학습하게 될 학습 내용과 목표를 확인해 보세요.
성형외과 수술실에는 다양한 물품들이 존재하는데요. 어떠한 물품들이 있고 또 그 물품들에 대한 재고 파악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보시면 다양한 물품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제가 구분을 지어서 어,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부분은 수술실에서 착용되는 복장에 대한 부분이고요. 가운데 있는 부분은 수술 중이나 또는 수술 준비를 위해서 필요한 물품 및 약품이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 어, 우측은 지금 이제 수술 준비의 과정에 있거나 드레싱을 할 때 소독에 필요한 어, 물품이나 약품. 이번에 설명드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수술실에 꼭 필요한 물품들을 즉시 공급받을 수 있는 이제 드레싱 카에 어떠한 물품들이 비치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이 드레싱 카에 모든 물품들을 만지기 전에 어, 항상 손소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손소독제가 필요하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보면 드레싱 세트라고 이렇게 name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환자가 수술 이후에 이제 원내에 네, 방문할 경우에 이제 그 수술 부위의 소독을 위해서 각각의 한 사람당 하나씩 사용하게 되는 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실 청소에 의해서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술실을 청소할 때는 어, 먼지들이 많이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기구들을 다 한쪽으로 이동한 후에 먼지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먼지를 제거할 경우에는 어, 빗자루로 쓸지 않고 어, 물걸레로 어, 먼지를 훔쳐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어, 빗자루로 쓸 경우에는 먼지가 공중으로 날아가서 이런 소독 기구라던가 소독되어 있는 물품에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셔서 청소를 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부분의 평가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평가될 부분은 수술 시 필요한 물품 리스트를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는지와 그 리스트를 작성함으로 있어서 어, 물품 재고를 파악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드레싱 카에 필요한 물품 목록은 어, 숙지하였는지와 또 그에 따른 어, 역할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평가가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수술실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고 있는지와 어, 그 외에 드레싱카, 싱크대, 선반, 베드 그런 각각의 수술 기구와 물품들을 어떤 방법으로 청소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